고대 그리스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과학자들에 의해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인 원자에 관한 이론과 그 모형은 계속하여 발전해 왔다. 고대 그리스의 데모크리토스는 원자설을 최초로 주장한 사람으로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거나 분해되지 않는다고 주장하였다. 이에 반해 아리스토텔레스는 입자를 무한히 쪼갤 수 있으며 쪼개다 보면 결국 없어진다는 연소설을 주장하였다. 한편 탈레스는 세계를 구성하는 자연적 물질의 근원을 최초로 밝힌 사람으로 물은 생명의 원천이므로 만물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하였다. 또한 엠페도클레스는 세상은 물, 불, 흙, 공기의 네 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리스토텔레스는 사원소설을 지지하여 각 물질들은 이 네 가지 성질 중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성질을 잘 조합하면 한 물질을 다른 물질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한편 사원소설에 의해 물은 흙이 성립되기 때문에 물을 끓이면 흙이 생성되어야 한다. 하지만 물을 100일 동안 끓인 결과 물을 끓여 생긴 고체의 질량과 용기의 질량을 측정하면 고체의 질량만큼 용기의 질량이 줄어들었다. 따라서 고체는 용기가 녹은 것이라는 것을 밝혀냈으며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된다는 것으로 알아냈다. 또한 라부아지에의 뜨거운 추출관에 물을 통과시키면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된다는 실험 결과를 통해 원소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 성분이기 때문에 쪼개질 수 없지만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리되므로 원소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였다. 한편 돌턴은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같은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같고 다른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다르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원자는 서로 자리바꿈을 할 뿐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지 않으며 다른 종류의 원자로 변하지 않는다. 원자들이 일정한 비율로 결합하여 화합물이 생성된다는 네 가지 설을 주장하였다. 하지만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 양성자와 중성자는 업쿼크와 다운쿼크로 쪼개지므로 원자는 더 쪼갤 수 있다는 것으로 밝혀졌고, 동위원소의 존재가 밝혀짐에 따라 같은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같고 다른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다르다는 설 역시 틀리다는 것으로 밝혀졌다. 또한 원자는 서로 자리바꿈을 할 뿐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지 않으며 다른 종류의 원자로 변하지 않는다는 설 역시 핵융합, 핵분열 반응 등을 통해 원자가 다른 종류의 원자로 변하기 때문에 틀리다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돌턴의 네 가지 설 중 세 가지 설이 수정되어야 한다는 것으로 표명되었다. 돌턴에 이어 톰슨은 1897년 음극선 실험을 통해 원자 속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있음을 발견하였다. 원자보다 더 작은 전자라는 것의 존재를 발견함으로써 전자는 원자의 한 부분이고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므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 역시 존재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였다. 톰슨의 원자 모형은 건포도 모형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구 내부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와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였다. 그 뒤를 이어 러더퍼드는 원자 내부의 플러스 전하가 아주 작은 공간에 몰려있음을 발견하여 원자핵의 존재를 발견하였다. 원자 내부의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 그 주위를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돌고 있음을 주장하였다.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흑성과 같은 전자 흑성 모형이다. 러더퍼드에 이어 보어는 러더퍼드의 주장에 따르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이 당기는 인력에 의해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는 결국 원자핵 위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전자가 원자핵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원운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원자핵 주변을 정해진 궤도로만 회전해야 한다고 생각하였다. 현대에는 오비탈이라는 개념이 도입됨으로 특정 위치에서 전자가 발견될 확률을 계산하여 확률 분포를 표시하면 전자가 원자핵 주위에 구름처럼 퍼져 있다는 모형이다. 오비탈 모형에서는 점이 빽빽할수록 전자의 존재 확률이 크다. 오비탈은 s오비탈과 p오비탈로 나뉘는데 s오비탈은 구형으로 전자의 존재 확률은 원자핵으로부터의 거리에만 의존하므로 방향성이 없다. 구형이므로 원자핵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으면 방향에 관계없이 전자의 존재 확률이 같다. P오비탈은 아령 모양으로 원자핵으로부터 방향에 따라 전자의 존재 확률이 다르므로 방향성이 있다. 언젠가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현대보다 더 정확한 원자 모형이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주의 이치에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언젠가 그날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다.